물론 여러분 경력에 따라서 한 2개에서 3개 정도 사무소를 이직을 하면서 다양한 건축가들을 만나서 경험을 하는 것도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내 건축은 다른 사람들과 독특하고 또 차별화되고 나만의 것이 도드라지는 그런 작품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물어본다면은 대답을 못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35도로 상당히 더운 날씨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주제는 건축가로서 롱런을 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세 가지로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아일보에 나온 기사를 좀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하겠는데요. 한국인 생애주기의 적자와 흑자 시점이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은 17살 때 최대 적자를 기록하게 되고요. 28세 때부터 여러분이 흑자 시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44세 때 최대 흑자를 가지게 되는데요. 1594만 원으로 최대 흑자를 가지게 됩니다. 자, 60세까지 하락기로 접어들다가 60세부터는 본격적으로 적자의 길을 가게 되는데요. 이 내용은 노동소득이기 때문에 사실 28세 때부터 60세까지면은 32년 정도 우리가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년이 60세입니다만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대략 한 50세 전후로 해서 퇴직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뭐 대기업 같은 경우도 그렇고 중소기업도 대략 한 53세 이 정도 나이가 되게 되면은 퇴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대략 한 20년 전후로 우리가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건축사 사무소를 오픈하려는 그 목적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좀 유익한 내용이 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물론 제가 걸어온 인생의 길을 좀 반추해 보면서 여러분이 이렇게 살면 좋겠다라고 제 생각을 좀 여러분과 같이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대략 그러니까 20년에서 30년 정도를 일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알짜로 일을 하는 경우는 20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2008년도에 독립을 했습니다. 대형 건축사 사무소를 다니다가 2008년도에 독립을 해서 지금 이제 2024년도니까 대략 한 16년 정도 제 사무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6년 정도밖에 제가 일을 못한 거죠. 그동안 한 인허가가 100개를 냈고 준공이 한 90개 정도 냈는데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실제로 준공된 건물도 많습니다만은 그 횟수로 따지게 보면은 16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길어봤자 20년 정도밖에 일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즉 내 사업을 시작을 해서 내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는 게 대략 한 20년 정도로 많은 일을 한다. 20년이 지나게 되면은 일도 조금 많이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이 독립을 하더라도 15년에서 20년 정도가 가장 피크타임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첫 번째로 좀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 얘기는 10년의 혹독한 수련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대략 한 10년 정도 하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사무소를 오픈해서 한 15년에서 20년 정도 이렇게 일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6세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면 대략 한 35세까지 10년 정도 일을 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 기간 안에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2배, 3배 열심히 일을 해야만 향후 여러분의 인생에 20년, 30년이 조금 더 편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정말 치열하게 살아야 되고, 그 기간 안에 여러분이 전문가로서 갖추어야 할 법령이라든가 실무라든가 프로젝트 경험이라든가 다양한 내용들을 경험하고 학습을 하고 이제 독립을 해야 될 준비를 10년 동안 가지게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내 사업을 하고 싶다면 취업하자마자 10년 플랜을 여러분이 짜야 되고요. 10년 후에는 독립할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이 스스로 훈련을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경력에 따라서 한 2개에서 3개 정도 사무소를 이직을 하면서 다양한 건축가들을 만나서 경험을 하는 것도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건축사라는 라이센스를 꼭 취득을 해서 사무소 독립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하게 되면은 첫 번째로 10년 동안 정말 치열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2배, 3배 넘게 치열하게 노력을 해야 되고 실적을 쌓아야 되고 경험을 해야 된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여러분이 26세 때 취업을 한다면은 10년 후에 독립할 생각을 가지고 준비를 시작을 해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라, 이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책을 읽으면서 스타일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보니까 제가 그동안 90개 넘게 작품을 하면서 나에게 나의 스타일이 있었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생존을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건축 일을 하고 또 디자인을 하고 일을 했지만 나의 스타일을 꾸준하게 구현하고 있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내 건축은 다른 사람들과 독특하고 또 차별화되고 나만의 것이 도드라지는 그런 작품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물어본다면은 대답을 못할 것 같아요. 한국의 건축가들이 많습니다만은 내가 내 작품을 내놨을 때 누구나 아, 이 작품은 이 사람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내 스타일을 만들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가 치열하게 살다 보면은 세상의 거대한 흐름 속에 파묻혀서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 물론 디자인을 할 때는 디자인의 완결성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지만 너무나 치열하게 살다 보면은 이 세상에 파묻혀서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일들이 많겠다, 이 생각이 좀 최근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10년 동안 치열하게 노력을 했고 그 이후에는 여러분의 스타일을 만드는 작업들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만의 작품, 누가 보더라도 이 작품은 당신 것이다 라고 인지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이 여러분 스타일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건축가로서 롱런을 하려면 여러분 색깔이 극명하게 나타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 말씀을 두 번째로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건축가의 길을 간다면은 작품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즉 paper architect라든가 CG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렇게 디자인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건축가는 여러분의 디자인을 실제로 땅 위에 세워서 올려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paper architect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 디자인을 땅 위에 세우는 작업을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고, 그 작품을 하나 둘씩 만들어가면서 여러분이 지향하는 여러분의 스타일, 여러분의 건축관을 만들고 여러분의 작품을 끊임없이 만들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자, 인생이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저도 50대 중반이다 보니까 40대부터 50대 중반까지가 가장 피크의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50대 이후에 일을 많이 한다, 뭐 건축가의 꽃은 50대 이후다, 60부터 시작한다, 이런 말씀을 하지만 실제로 한국 현실에서는 상당히 어렵다. 50 중반이면 거의 은퇴 시점으로 가게 된다. 이 내용을 여러분이 좀 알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좀 나누는 부분이 건축가로서 롱런을 하기 위해서, 즉 생명력이 긴 그런 작품을 하고 또 여러분이 생존을 오래 할 수 있고 여러분이 추구하는 작품을 계속해서 할 수 있으려면 첫 번째는 10년의 처절한 practice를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여러분의 스타일을 만들어야 되고, 세 번째는 여러분이 설계한 것이 직접 땅 위에 세워져야 하고 그것을 시행착오를 겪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건축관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